병원에서 정신을 잃고 있던 한 남자가 깨어납니다. 병원엔 이 남자와 옆자리 할배 말고는 인기척이 없었죠. 남자는 병실 밖으로 나가보려 하는데 남자를 공격하기 시작하는 옆자리 할배. 보기와는 다르게 할배는 너무나도 강했죠. 하지만 남자는 할배를 겨우 이기고 도움을 청해보려 하는데 어? 어디 갔죠? 어라? 왜 여기 있나요? 남자의 옷을 보면 환각은 아닌 것 같은데. 남자는 서둘러 병원을 빠져나가려 합니다. 이 남자가 미친 걸까요? 일단 병원부터 빠져나가죠. 하지만